안녕하세요. 예, 골목길 바텐더입니다. 예, 두 번째 영상 예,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장사 권프로님이, 권프로 유튜버님이 예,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자, 직업 바텐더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예, 이런 댓글이었는데, 제가 너무 폭이 넓어서 자세하게 좀, 그나마 좀 자세하게 여쭤봤더니, 바텐더로서 일 인 가게를 하려고 하면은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냐, 어떤 것부터 배워야 되냐, 어디부터 시작을 해야 되냐, 뭐 이런 대충 이런 댓글이 달렸어요. 예, 거기에 대해서 좀 답변을 드려볼까 합니다. 디테일하게 하면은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여기도 들어가 봐야 되고 저기도 들어가 봐야 되고 하는 게 좀 많아지기 때문에 좀 두루뭉술하게 좀 설명드리는 점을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안에는 세세한 세세한 내용들은 조금은 시간이 걸리겠지만 제가 하나씩 다 다뤄보도록 할게요. 할, 할게요. 할 거예요. 자, 일 인 바텐더로서 이제 창업을 시작하려면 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하는 방식, 제가 어떻게 운영하는지를 차라리 말씀드리는 게 좀 편할 것 같은데, 일단은 저희 가게는 이십팔 점 오 평이에요. 이십팔 점 오 평이고 가게가 굉장히 넓습니다. 가게가 굉장히 넓은데 제가 여기 가게를 선택을 한 거는 전에 아마 영상에 남겼을 거예요. 그냥 딱 제 자금에 맞는, 그리고 제가 제일 건드리지 않아도 될, 않아도 될 그런 가게를 얻어서 한 거죠. 가게가 생각보다, 아니, 그러니까 생각보다가 아니라 혼자 하기에는 굉장히 넓습니다. 혼자 하기 굉장히 넓고, 그렇기 때문에 반쪽은 제가 아예 그냥 프리하게 놔둬서 손님들이 최대한 자율적으로 할 수 있게 만들어 놓고, 대신 제가 행동이 자유로워지는 만큼 그만큼 손님들에게 서비스적인 혜택을 좀 많이 드리는 편이기도 해요. 그래, 그게 이제 장점은 친밀도가 많이 형성이 되고, 그리고 단점은 제가 항상 죄송한 것과 미안함을 갖고 있습니다. 벨이 없어요. 벨도 없어요. 그래서 벨을 누르려면은 손님들이 나와가지고 저한테 주문을 따로 하다가, 예, 너무 감사하게도 저기요도 안 하더라고요. 자기들이 옵니다. 예. 자, 그래서 일 인 바텐더로서 그냥 저희는 이렇게 운영을 되게 짧게 얘기했죠. 예, 이 분도 안 걸렸네요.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려면은 이제 바텐더를 해야겠죠. 바텐더를 하려, 하려면은, 어, 칵테일부터 얘기를 좀 할게요. 일단은 인터넷 쳐봐서 나오는 블로그나 아니면은 유튜브는 잘 모르겠어요. 유튜브는 제가 안 봐서 모르겠는데 유튜브도 그냥 포함을 시키겠습니다. 제가 몇 개 봤는데 그냥 그랬어요. 그래서 유튜브, 블로그, 그리고 네, 그리고 그냥 뭐 지식백과 사전 이렇게 쳐보면 나오는 그런 레시피들, 그거 그대로 따라 하게 되면 예, 실망합니다. 예, 진짜 그냥 망해요. 그대로 망합니다. 일단 칵테일로는 승부를 보기가 힘들어요. 칵테일 요즘 진짜 한다 한다 잘한다 하시는 분들 제가 몇 번 봤는데, 예, 그분들은 게임이 틀립니다. 제가 와일드 플라워는 제 기준에서는 제가 평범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와일드 플라워는 잘하지 못해요. 제가 올드한 칵테일들을, 칵테일들은 잘하지 못한데 제 시그니처는 진짜 뭐 제 시그니처가 잘한다고 말할 수도 있, 있겠지만 제 참 제 입으로 말하는 것도 웃긴데, 저는 제 머리에서 나온 것들은 잘하는데 올드한 칵테일들은 제가 잘 못하겠더라고요. 그래도 어중간한 바보다는 잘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튼 네, 그냥 평범합니다. 근데 이제 어떤 바텐더랑 같이 그 친구가 추천한 신천에 있는 어느 바를 갔는데 어, 와일드플라워가 틀리더라고요. 먹었는데 제가 위스키로 만든 칵테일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와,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예, 그런 수준이 틀리죠? 그럼 이제 이런 바들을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 전에도 어떤 영상에 있죠? 보통은 제가 링크를 다는데 그냥 설명을 한번 더 하겠습니다. 플레어 칵테일쇼라는 바가 있고 칵테일에 집중하는 클래식 바가 있어요. 그냥 클래식 바라고 할게요. 꼭 클래식 바라고 하지 않는 걸 전 좋아하는데 그냥 클래식 바라고 할게요. 플레어 바는 칵테일쇼를 좀 집중하는 곳이에요. 대신 칵테일에 대해서 일가견이 있는 분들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칵테일로는 좀 승부, 그런 쪽으로 들어가면 칵테일을 좀 승부를 보기 힘들고, 그리고 칵테일쇼 하는 데를 어떻게 아느냐? 사실 그냥 딱 들어갔는데 칵테일쇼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잖아요. 어떻게 아느냐? 아르바이트나 뭐 이런 걸로 취업을 일단 해보시고, 일단 들어가긴 쉬워요. 해보시고 칵테일쇼, 그리고 지들이 칵테일쇼를 한다고 이렇게 구인구직을 이렇게 좀 써놓기도 해요. 뭐 사진에도 올라오고 하면 일주일에 한 일 회에서 이 회 정도는 최소 그 정도 하시는 바면은 예, 거기서 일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저희가 칵테일로는 일가견이 없다곤 해도 최소한의 어느 정도 기본 요소는 가지고 계시고, 그리고 손님에 대한 마인드나 좀 캐주얼하게 이제 영업을 하는 방식을 좀 많이 갖고 계세요. 물론 되게 안 좋은 방식도 많이 갖고 있는데, 예, 그거는 제가 나중에 차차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상이 하도 차차 설명한다는 게 많아가지고 좀, 좀, 예, 짐이 많아가네, 많아져 가네요. 숙제가 많네. 아무튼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클래식 쪽은 보통 이제 칵테일을 만들 때 바 백이라고 하거든요. 제가 이렇게 칵테일을 만들고 있으면은 뭐 이제 틴이나, 아, 틴이라고 하면 아시려나? 네. 아, 아무 그냥 할게요. 그냥 칵테일 이렇게 만들면은 뭐 바 용품이나 뭐 기구들 이렇게 쓴 용기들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설거지 해야 되는 것들을. 그럼 그거를 알아서 치워주고 내가 써야 칵테일을 만들어야 될 뭐 그런 재료들을 알아서 이렇게 앞에 탁탁탁탁 놔줍니다. 그러니까 제가 칵테일을 만들 수 있게 집중을 할 수 있게 해줘요. 예, 그런 이제 서브, 그러니까 이 인 이상의 가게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 인 이상의 가게. 근데 자기가 취업을 하려면 이 인 이상의 가게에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전 일 인이지만, 그러니까 이 인 이상의 가게는 보통 그런 시스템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바백을 볼, 아예 막 무조건적으로 봐주진 못해도 최소한의 뭐 하는 거 알아서 잘 치워주고 뭐 그런 게 좀 있어요. 그런 게 굉장히 잘 돼 있고요. 뭐 좋은 얼음 뭐 이렇게 아이스볼을 쓴다 안 쓴다는 이거는 좀 빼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를 쓰는 데는 무-, 잘하는, 그러니까 칵테일에 집중하는 바가 맞긴 한데 그걸 꼭 쓴다고 해서 잘하지 못하더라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걸로는 말씀을 잘 못 드리겠고, 아무튼 네, 방금 전에 말씀드린 예, 바백을 좀 봐주고 이렇게 하는 데는 대체적으로 칵테일 맛이 좀 클라, 그러니까 칵테일 쪽에 집중을 하는 예, 그런 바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 외의 바들은 아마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만 지식이 생겨서 그 인터넷 찾아보셔도 하면 웬만큼 따라할 수 있는 그 정도 수준 되고요. 그리고 조주기능사 같은 거는 뭐 크게 의미 없으니까 뭐 따지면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제 생각이긴 하긴 합니다만, 어, 대신 조주기능사에 나오는 그 필기편에 있는 이제 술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이 술은 어떻게 하고 이런 것들은 공부해 두시는 게 좀 좋죠. 근데 굳이 뭐 시험을 보려고 찾아가진 않으셔도 된다. 뭐 근데 뭐 이왕 공부한 김에 따시는 것도 괜찮죠. 저도 하나 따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참고로 저도 없어요. 예, 그리고 음, 또 아, 인테리어적으로 좀 공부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텐더를 하게 되면 인테리어 자연스럽게 공부가 돼요. 왜 그러냐면은 클래식 바, 칵테일 바, 그리고 모던 바, 그러니까 아가씨 바죠. 착석 바, 전부 다 인테리어하는 구조가 틀립니다. 그럼 자기가 할 바가 어떻게 인테리어 해야 되는지 정도는 알아야겠죠. 그리고 이렇게 바 안에 이제 손님이 앉아 계시는 그 있잖아요. 이게 바 스툴이라고 한다, 의자. 바 스툴인데 이 손님이 앉, 앉는 높낮이에 따라 내가 바텐더 안쪽에 있는 이제 바 안쪽이죠. 안쪽에 높낮이를 어떻게 해야 되냐에 따라 장단점이 다 있고요. 예, 그런 거에 대해서는 또 영상을 다음번에 기회가 되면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숙제 많네. 아무튼 그렇게 하면 되겠고요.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일 인 바 창업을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방금 이제 바텐더는 그렇게 하시고, 보통 뭐 많은 사람들은 일 개월, 뭐 반년 뭐 이런 거 말씀하는데, 바텐더는 적어도 몇 년은 굴러 먹어야 돼요. 그래야 좀 알라나? 네, 제 생각엔 그래요. 적어도 몇 년, 저는 최소 삼 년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난 너무 시간이 부족하다 하면은 학원을 같이 병행하시고 학원을 먼저 다니시고 그리고 바 한 일 년 정도 다니시는 거예요. 근데 이걸 기간으로 말하는 게 참 웃겨요. 일단 그 뚜껑을 열어봐야 자기가 어떻게 하지, 그냥 자기 마음가짐, 그냥 개념을 좀 먼저, 먼저 잡는 게 더 맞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뭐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시 이제 저희 가게는 어떻게 운영을 하냐. 일단은 <clears throat> 인테리어 가장 기본적인 거는 바 아래는 싱크가 있어야 돼. 안에 이렇게 설거지를 할 수 있는 곳인데, 왜 안에, 바 안에 있어야 되냐면 제가 설거지를 하면서 손님을 케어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설거지를 하면서도.
근데 이제 저, 근데 제가 이제 전에 말씀드렸듯이 저희 인테리, 바 인테리어는 돼 있던 데를 제가 인수한 곳이라고 했잖아요. 예, 전에 있던 사람이 어떤 정신 나간 사람이었는지 모르겠는데 안에 싱크가 없습니다. 그래서 할 때마다 주방에 들어가서 왔다 갔다 하는데 뭐 굉장히 불편한데, 예, 그거를 이제 바꿀 돈이 슬슬 모여가고 있고요. 근데 이제 막상 하려니까 돈이 조금 아까워서 그냥 오한마를 들고 제가 부셔버릴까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친한 바텐더가 인테리어도 같이 하시는데, 예, 그분에게 도움을 좀 받아서, 물론 그분한테 어느 정도 돈을 드리겠죠. 받아서 좀 같이 좀 해볼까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날은 잡아야겠죠. 아, 돌겠습니다. 네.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인테리어 된 영상은 정말 천천히 올릴 거기 때문에 이 영상 대충 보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 인테리어 된 실수가 없기를 바라는 마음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바 안에는 무조건 싱크가 있어야 됩니다. 예, 일단 그 정도는 갖고 가지고 가셔야 되고, 특히 일 인 바를 하시려면 특히나 왔다 갔다 할 수 없잖아요. 그리고 저희는 안주를 제가 주방에 들어, 안주를 주방에 한 번 일 분 있다 들었다 나오고, 그리고 마무리로 한 이, 삼 분 들었다 나와서 이렇게 끝낼 수 있는 안주로 많이 하려고 해요. 왜 그러냐면은, 아니면 바 밖에서 할 수 있는 안주, 예, 그런 것들을 많이 하려고 합니다. 그 외에는 참고로 저 요리 좀 합니다. 근데 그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제가 주방에 들어가 있을 시간엔 차라리 손님 한 분을 더 케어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거고요. 그리고 대체적으로는 안주를 좀 시켜 드시는 쪽도 많이 권장해 드리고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위스키, 보드카, 진 뭐 이런 것들, 데킬라 뭐 이런 것들, 예, 맞는 안주들 굉장히 다양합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 와인에는 김치볶음밥이 너무 잘 어울리고요. 그리고 물론 저희는 와인을 팔진 않는데 필요하면 팝니다. 그리고, 어, 위스키는 생각 외로 짜장면랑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예, 캐러멜이 들어가고 뭐 해가지고 같이 먹기에 너무나도 좋아요. 예, 기름지고, 예, 그리고 짜장면 기본적으로 맛있죠. 예, 그래서 그렇게 막 드시는 거를 막 권장해 드리고 있는데, 사실 이제 어색하니까 그렇게 하지 않은 분들이 많죠. 이게 저희 가게 스타일인 겁니다. 그러니까 일 인 바를 운영하시려면은 이제 이상한 설명이 붙긴 했는데 포기할 건 포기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난 안주도 팔고 술도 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이도 저도 아니게 될 가능성이 너무 높아집니다. 왜냐하면 바라는 기본 개념 자체는 어, 우리가 소주를 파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그렇게 되면 우리는 칵테일에 대한 실력을 파는 거고, 손님 케어에 대한 실력을 파는 거고, 그리고 칵테일쇼에 대한 실력을 파는 거야. 그러니까 모든 것에 실력을 파는 거기 때문에 내가 실력이 안 될 것 같은 부분은 과감히 포기하고 이 그거들에 대한 혜택을 손님들에게 나눠드리는 거예요. 예, 특히 일 인 바는 그게 더 심합니다. 제 생각엔. 예, 그리고 손님들이, 손님들이 저희들의 완전 자문위원, 자문위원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손님들의 의견을 하나하나 받들어서 무시를 절대 하면 안 되고요. 그리고 심지어 얼토당토하는 얘기들을 막 하실 때도 있어요. 근데 그것도 다 킵을 해놓으셔야 돼요. 깜짝 놀랐잖아요. 킵을 해놓으셔야 돼요. 예, 그래서 뭐 아무튼 저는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게 좀 머릿속으로 정리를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좀 적어놓고 좀 하고 싶었는데, 어, 요즘 진짜 좀 정신이 없어가지고 방금 와칸다가 왔다 갔다 했는데, 예, 와칸다가 중성화를 해서, 예, 계속 같이 있어주느라고 그랬네요. 일단 장사 건프로님 영상 되게 잘 보고 있고요. 그리고 댓글 달아주신 점 너무 감사하고, 조금은 설명이, 아, 조금이 아니다, 많이 설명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이제 영상 하나하나에 그래도 조금씩의 포인트나 좀 조금씩의 팁이 들어있으니까, 예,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음, 제 입장에서 이제 일 인바 운영, 이제 그거 좀 위주로 채널을 이제 운영하고 있기는 한데, 하세요, 하지 말아요는 못하겠고, 일단 저는 되게 그냥 즐겁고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좋은 분들 많이 만나면서, 예, 그렇게 하고 있어요. 여기에 대한 이제 여러 가지 제 얘기들을 나중에 남겨볼 생각이고요. 아무튼 많이 감사합니다. 이제 구독자가 이제 백 명이 될 것 같아요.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어, 저희 손님들도 좀 구독을 해주셔가지고 이제 슬슬 칵테일에 대해, 칵테일이나 칵테일 이제 리뷰, 아, 그러니까 칵테일 도구들에 대한 리뷰, 뭐 이런 것에 대한 설명도 좀 남겨볼까 해요. 예, 그런 거에 대한 이제 궁금한 것도 좀 많이 남겨주시고, 그리고 이런 것도 좀 해보고 싶어요. 바에 대한, 바에서 하기 좀 마술, 뭐 이런 것도 좀 남겨보고 싶고, 저 마술도 잘하거든요. 저 다 잘해요. 자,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전 퇴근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아, 혀에 마비가 오네.